이식 부위가 안정될 때까지 천천히 부드럽게 샴푸해야 하기 때문에 덥고 땀이 많은 시즌엔 시원하게 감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아우 답답함을 느끼실 수 있죠. 자, 시원하게 머리를 감는 걸 이 주 정도 못한다는 그런 약간의 불편함이 있겠지만 뭐 그건 사실 겨울이나 여름이나 동일하거든요. 자, 여름에 받느냐 겨울에 받느냐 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누구에게 얼마나 자연스럽게 모발이식을 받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. 안녕하세요, 탈모의사 홍원장입니다. 여름에 모발이식을 받으면 땀도 많고 온도도 높아서 상처가 더디게 낫는다거나 아니면 염증이나 감염의 위험이 크지 않을까, 이런 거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. 여름에 모발이식을 받아도 될지 이 부분을 실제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확실하게 짚어드리고, 덧붙여서 덥고 습한 여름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두피 관리법 세 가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선 흔히 상처가 잘 안 아물거나 땀 때문에 세균 감염이 쉬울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땀 자체에는 특별한 세균이나 유해 물질이 많이 포함된 게 아니에요. 땀은 깨끗합니다. 자, 주로 전해질과 수분이 대다수기 때문에 이식 부위에 직접적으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는 드뭅니다. 다만 여름철에는 아무래도 이게 많이 덥고 막 끈적이고 막 이러니까 수술 후에 시원하게 막 머리를 감지 못한다, 자, 이런 점이 좀 불편한 게 있으실 거예요. 특히나 모발이식 직후에는 강하게 문지르면 안 되거든요. 이식 부위 막 강하게 문지르면 안 돼요. 자, 그래서 한 이 주 정도는 약간 찝찝하게 지내야 되네, 뭐 이런 불편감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. 자, 더 구체적으로 보면 여름철 모발이식 시에 걱정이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있으실 거예요. 자, 첫 번째는 시원하게 머리를 감지 못해 두피가 굉장히 찝찝하다. 이식 부위가 안정될 때까지 천천히 부드럽게 샴푸해야 하기 때문에 덥고 땀이 많은 시즌엔 시원하게 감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아우 답답함을 느끼실 수 있죠. 자, 두 번째, 회복 기간 중에 자외선 노출을 좀 주의해야 합니다. 자, 여름은 햇볕이 강하니까 수술 부위를 직접 자외선에 오랜 시간 노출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가벼운 모자나 양산 이런 걸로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것이 안전합니다. 자, 세 번째, 과도한 운동이나 외부 활동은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. 이 날씨가 좋으니까 휴가, 뭐 나들이, 물놀이 다 가고 싶을 텐데요. 수술 직후에는 과한 운동이나 뭐 수영, 사우나 이런 것 등은 좀 피해야 되거든요. 자, 이런 세 가지 정도가 좀 갑갑하게 느껴질 수가 있으실 거예요.
얘기만 들으면 안 좋은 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.
자, 오히려 여름에 받아서 사실 좋은 점도 있어요. 이번에는 반대로 좋은 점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자, 여름에는 두피에 땀으로 인해서 두피가 오히려 막 너무 건조해지는 걸 막아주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모발 생착의 플러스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환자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장점인데, 앞에 설명드린 내용대로 여름에는 모발이식 수술을 좀 꺼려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병원 측에서 이벤트나 뭐 비용 할인, 좋은 혜택을 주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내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좀 저렴하게 하고 싶은 분들, 이런 분들은 오히려 겨울보다는 여름이 아무래도 이벤트가 좀 많지 않을까, 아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아, 물론 이거는 병원마다 다르니까 미리 문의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름 이벤트 사실 저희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여름철에는 두피 관리를 좀 더 신경 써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두피 관리를 하면 좋을까요?
세 가지 정도가 있을 수 있는데요. 우선 여름철에 가장 중요한 건 자외선으로부터 두피를 보호하는 것이에요. 그 첫 번째는 자외선 차단이 될 수 있겠고요. 모자나 양산으로 자외선을 가려주시되 너무 오래 써가지고 막 땀이 고이고 그것 나름대로 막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환기도 굉장히 중요하겠죠. 그래서 환기 잘 시켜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자외선을 차단하려고 모자를 하루 종일 뒤집어 썼더니 두피가 습해져서 뭐 여드름 생기거나 그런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까요. 자, 두 번째는 청결 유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땀을 많이 흘렸다면 가급적 미온수로 부드럽게 샴푸를 해주시고 강한 열의 드라이보다는 좀 차갑거나 시원한 자연 건조로 마무리하는 게 두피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으니까 알아주시고요. 샴푸를 뭐 한 번만 하는 게 좋다, 두 번 해도 상관없다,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횟수 상관없이 깨끗하게 관리하시면 되니까요. 자, 하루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뭐 세 번이든 괜찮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름이면 우리가 수영장에 가거나 비가 오다 보니까 여러 환경에 두피가 바로 노출이 될 수가 있는데요. 자, 수영장 물에는 소독을 위한 클로린이라는 화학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모발의 천연 성분을 뺏어갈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수영 후에는 바로 샴푸를 사용해서 화학 성분을 깨끗하게 헹궈내는 게 중요합니다. 비를 맞으면 우리가 대기 중에 각종 오염물질과 함께 모낭 입구를 또 막아서 피지 배출을 어렵게 하고, 또 비로 인해서 습해진 두피는 오염물질과 함께 박테리아균이 번식하기 좋은 조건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비에 젖었다면 빠르게 머리를 깨끗하게 감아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을 정리해 보자면 여름철이라고 해서 모발이식 결과가 특별히 나쁘거나 그런 일은 없습니다. 자, 시원하게 머리를 감는 걸 이 주 정도 못한다는 그런 약간의 불편함이 있겠지만 뭐 그건 사실 겨울이나 여름이나 동일하거든요. 작년 여름에 모발이식을 받으신 환자분들 중에서도 처음에는 막 아, 내가 땀도 많고 막 깨끗하게 막 감지도 못하니까 수술이 막 잘 될까 안 될까 걱정하셨는데 오히려 생착 과정이 아주 잘 진행돼서 육 개월 후에 머리카락이 튼튼하게 올라온 케이스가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병원에서도 어떻게 씻고 또 어떻게 말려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크게 문제없이 회복이 가능합니다. 자, 여름에 받느냐 겨울에 받느냐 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누구에게 얼마나 자연스럽게 모발이식을 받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, 만약에 자연스럽게 모발이식을 받는 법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자, 오른쪽 상단에 있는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탈모의사 홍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